안녕하세요. 요즘 오르톡시아 업데이트가 계속 쏟아져서 어지러운 용과맨입니다. 제가 업데이트에 대해서 대본도 쓰고 녹음도 해놨는데 오르톡시아가 계속 업데이트를 하더라고요. 일주일에 한 번, 이 주에 한 번, 뭐 이렇게 나눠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 일 일에서 삼 일 간격으로 여러 번 해버리니까 제가 녹음한 게 고대의 유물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라이브에서 쭉 정리해볼까 해요. 일단 글라이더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모든 맵이 rework가 됐죠, 여러분들. 맵이 그냥 뻥 뚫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아예 다른 게임으로 바뀌었다고 해도 무방한데 글라이더는 공중 상태에서 X키를 누르면 사용할 수가 있어요. 모바일은 오른쪽 상단에 누르는 버튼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제단 위치가 거의 비슷하긴 한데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제단 순회를 한번 쭉 돌아볼까 합니다. 그러면 일단 야론 마을에서 물 제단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서 왼쪽으로 또 꺾습니다. 길 따라서 가면은 야론 성이 있어요. 이렇게 원래 여기 다리 옆에 물이 있었잖아요, 밑에. 근데 여기, 여기가 입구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렇게 가면은 자, 이렇게 물의 제단이 그대로 있습니다. 자, 불의 제단은 올그룸 빌리지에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올그룸 빌리지에서 정말 정말 쉬워요. 자, 여기서 글라이더 키고 쭉 가면 여기 있죠, 여기 다리. 여기에 떨어지면 불제단이 여기에 있고요. 그리고 전기제단도 여러분들 올그룸 마을에서 가는 게 좋아요. 원래는 가면은 점프맵을 해야 되잖아요. 점프맵을 안 하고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요 마을에서 여기 꼭대기로 와주세요. 그래서 여기서 글라이더를 펴고 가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여기 상승기류 있죠? 요거를 타세요. 요걸 탄 다음에 요 왼쪽 방향으로 틀어서 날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전기제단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떨어지면 점프맵 하지 않고 전기 shrine 얻을 수 있습니다. 요 티롤 빌리지에서는 두 가지를 할 수가 있는데요. 땅 제단에 갈 수가 있고, 그리고 shrine을 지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내가 만약에 어떤 shrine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그 능력을 지우고 다른 shrine을 배우셔야 돼요. 그래서 지우는 곳부터 말씀을 드리면, 자, 여기서 왼쪽 꺾, 오! 아, 이게 개구리구나. 어, 이거 뭐야? <laughs> 아, 개구리 업데이트된 게 이거구나. 이거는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고, 자, 꺾어서 쭉 직진합니다. 쉬워요. 정말 길 쉽습니다. 자, 쭉 직진을 하다 보면 여기에 왼쪽에 바로 집이 있어요. 위치 똑같습니다. 여기 가가지고 샤먼한테 말을 걸어서 초기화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계속 직진을 했었죠, 우리. 계속 직진합니다.
계속 직진을 해서 여기 알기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에 큰 나무가 있잖아요. 요 큰 나무. 이쪽으로 가시면은 요, 여기 왼쪽 구석에 있습니다. 여기서 땅 shrine을 얻을 수 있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제단은 전부 정리가 됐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제가 착용한 날개는 체력을 약 백이십 정도 증가시켜주는데요. 에스비 보스에게서 드랍이 됩니다. 음, 그리고 따끈따끈하게 업데이트가 된 게 있습니다. 티어 투 섬이랑 개구리 동굴이 생겼다고 해요. 저도 이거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확인해 보려고 안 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볼 거예요. 일단 새로운 마을 먼저 가보죠. 브릴 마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뭐야? 일단은 벚꽃나무로 추정이 됩니다. 벚꽃나무, 오야 뭐야? 퀄리티 뭐야? 오, 되게 잘 해놨는데 집 같은 거? 사슬로 연결이 돼 있어요. 이 개구리는 뭐지? 다음에 뭐가 나오나? 개구리 같은 관련된 게? 근데 굳이 티어 투 마을을 만들어 놓아야 했나? 굳이 이게 있을 필요가 있나? 나중에 뭔가가 있겠죠? 완전 그냥 따로 떨어져 있는 섬이구나. 아, 브릴 와일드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진짜로 동물제단 패치하려고 만든 섬인가 보다. 일단은 어 약간 뭔가 업데이트를 위해 마을만 좀 추가해 놓은 그런 느낌이긴 해요. 그쵸? 이름이 브릴 와일드인 거 보니까 야론마을 밑에? 야론마을 밑에면 뭐 숨겨져 있는 건가? 이런 식으로 미, 요 밑에? 요런 데 숨겨져 있어요? 어? 진짜네? 오, 대박! 야론마을 밑에 오니까 뭔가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오, 개구리 신전 같은 데인가 보네. <laughs> 아, 이 제작자 개구리 왜 이렇게 좋아해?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해, 개구리? 끝, 끝이야? 이게 끝이야? 아, 여기도 뭔가 업데이트를 위해 미리 만들어 놓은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아마 개구리 제단도 나오지 않을까요? 지금 유출된 게 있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떡밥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여의주님들이 공섭에서 개발자와 만나서 나눈 대화의 일부입니다. 환생이 출시될 예정이고 환생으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예상은 이번 주 금요일이나 토요일날 업데이트가 될 것 같고 엔드게임 컨텐츠도 추가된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 생방에서 얘기했었는데 역시나 글라이더 스킨도 나오는 것 같아요. 요, 요 점프하면 나오는 글라이더. 그리고 샤인 떡밥이 올라왔는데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동물 기반의 shrine을 추가할 예정인데 지금 보시는 shrine은 곰 shrine이고 패시브는 체력 증가랑 그리고 뭔가 미정이 하나 있어요. 곰으로 변신하면 체력이 증가하고 이게 지금 단어로 돼 있거든요. 이게 탱크는 방어를 한다는 소리인 것 같고 요거는 발사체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레드 포함이라고 돼 있잖아요. 빨간색 포함. 이제 오르톡시아에서는 보라색, 빨간색, 흰색이 이렇게 있잖아요. 물 shrine과 에스비 방패 스킬은 보라색만 막을 수 있습니다. 근데 빨간색도 막을 수 있다. 그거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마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그리고 뭐 지속시간 같은 경우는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유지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뭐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오르톡시아만의 약간 감성이 있어요, 역시. 그래서 방금 말한 컨텐츠까지 나오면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좀 게임을 진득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구걸 문제나 뭐 이것저것 템이 좀 빨리 풀리고 뭐 그런 것 때문에 제작자가 과감하게 아이템 공유 기능을 없애버렸습니다. 저도 이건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어 뭐 알피지 같은 경우는 초반에 어려울 시 도움을 받으면 좋지만 그냥 좋은 아이템만 받아서 게임하면 금방 흥미를 잃기 십상이거든요. 그래서 초보분들은 용과맨 디스코드에 고수분들이 많이 도와주고 계세요. 그래서 디스코드 오셔서 같이 파티에서 진행하고 즐겁게 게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환생이 업데이트가 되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용바 구독 누르셨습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과 도움이 됩니다.